며느라, 오늘은 콜라로 졸여먹는 닭봉조림 한번 해먹어불자.
어머니, 콜라로 닭을 졸여 먹어요? 대박, 신기해요.
할랑이들도 겁나게 맛있는 닭봉조림 알려줄랑께 마트가서 닭봉 사다가 한번 따라해봐라잉. 일단 닭봉 오백 그램에 콜라 이백 밀리리터, 물 이백 밀리리터 넣고 푹 삶아불어. 거시기 삶은 닭봉을 건져서 후라이팬에 넣고 간장 네 스푼, 설탕 한 스푼, 맛술 두 스푼, 된장 한 스푼, 간마늘 한 스푼, 갈아 만든 배 백오십 밀리리터 넣고 쫙 졸여불어. 인자 졸이면서 마늘, 양파 반 개, 홍고추 한 개, 청양고추 두 개 썰어 넣어서 더 졸여불어라.
어머니, 잠깐만요. 참기름 한 스푼이랑 물엿 세 스푼 정도 넣고 졸이면 더 맛있겠는데요?
그랑께 아따 우리 며느리도 인자 척하면 척이네잉. 이라면 요리 끝이여. 이렇게 간단할 수가 없제?
와, 그러니까요. 그냥 툭툭 넣고 졸였는데 어쩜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어요? 저녁에 간단하게 만들어서 술 한잔하면 너무 좋겠는데요?
며느라 뭐 다냐 한 병 얼른 갖고 와불어라.